메신저피싱, 알고 보면 뻔한 수법 같고 누가 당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제로 정말 많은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 피싱 범죄 중 하나입니다. 피싱이란 개인정보를 의미하는 프라이빗 데이터와 낚시를 의미하는 피싱의 합성어로 미끼를 사용해서 개인정보와 금융정보, 패스워드를 낚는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피싱을 이용한 대표적인 피싱 범죄에는 전화를 이용한 보이스피싱, 메신저를 이용한 메신저피싱, 문자 메시지를 이용한 스미싱, 화상 채팅 앱을 이용한 몸캠 피싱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카카오톡에서 자녀나 지인을 사칭해 돈을 뜯어내는 메신저피싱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럴싸한 말투로 문화상품권을 대신 사달라고 하는 식이었습니다. 서창호 기자입니다.
메신저 피싱은 뉴스의 내용과 같이 자녀를 사칭해서 그럴싸한 말로 상대방을 속여 계좌이체나 온라인 상품권을 요구하는 수법의 사기 범죄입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발생한 메신저 피싱의 사례를 보면 자녀를 사칭하는 메신저 피싱이 가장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메시지 내용을 보면 부모님을 부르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핸드폰이 고장났다면서 급하게 입금할 돈이 있는데 인증이 안 돼 계좌이체를 할 수 없으니 먼저 돈을 입금해주면 저녁에 돌려줄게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입금 계좌를 알려주는데요. 상대방이 자녀인 줄 알고 속은 피해자는 의심 없이 상대방이 알려준 계좌로 돈을 이체했다가 피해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사례입니다. 자녀를 사칭해 메신저로 개인정보와 중요 금융정보를 알아내고 알아낸 정보를 이용해 온라인에서 상품권을 구매해가는 유형입니다. 상대방에게 속은 피해자는 신분증, 신용카드의 앞뒷면을 사진으로 찍어 보내고 카드의 비밀번호, 은행 거래에 사용되는 공인인증서 비밀번호까지 알려주게 됩니다. 그 다음 휴대전화에 원격 조정 앱인 팀뷰어를 설치하도록 유도하는데요. 이 원격 조정 앱을 설치하고 인증번호를 알려주게 되면 사기범이 피해자의 휴대폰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게 됩니다. 사기범이 피해자의 휴대폰을 조작할 수 있게 되면 자기가 휴대폰을 알아서 조작할 테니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두라고 합니다. 그 다음 입수한 개인정보와 금융정보를 이용해서 직접 인터넷에서 상품권을 구매해가는 수법입니다. 마지막 사례입니다. 최근에 가장 많이 발생했던 사례인데요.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구글 기프트카드를 구매하도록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상대방에게 속은 피해자는 실제로 편의점에 방문해서 구글 기프트카드를 대량으로 구매하고 구글 기프트카드 뒷면에 있는 코드 번호를 사진으로 찍어 전달했다가 피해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메신저 피싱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메신저 피싱이라는 것을 알고 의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메신저 피싱으로 의심해야 하는 상황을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메신저로 계좌이체나 상품권 구매를 요구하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메신저로 카드 정보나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요구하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 스마트폰에 잘 알지 못하는 앱을 설치하라고 요구하는 상황입니다. 네 번째, 카카오톡 상대방이 자녀나 지인의 이름으로 되어 있으나 추가되지 않은 사용자로 확인되는 상황을 의심해야 합니다. 메신저로 위와 같은 상황이 발생하면 아무리 상대방이 아는 이름일지라도 반드시 전화로 본인임을 확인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카카오톡뿐만 아니라 문자 메시지를 이용해서 연락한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메신저피싱 왜 일어날까요? 어떻게 사기범이 가족관계를 파악해서 자녀를 사칭해 부모님께 연락할 수 있었을까요? 최근 사례를 확인해보니 네이버나 구글 같은 대형 포털 사이트의 계정이 해킹당해 그 안에 보관 중인 개인정보가 유출되어 피싱 범죄로 이어지는 경우가 가장 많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메신저피싱의 발생 원인이 개인정보 유출인 만큼 인터넷 공간에 보관 중인 개인정보가 유출되지 않도록 점검하고 예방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네이버 계정 해킹 사례를 통해 개인정보 유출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 개의 네이버 로그인 화면 중 가짜 네이버 화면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것이 가짜 네이버 로그인 화면일까요? 바로 첫 번째 화면이 가짜 네이버 화면입니다. 그런데 진짜와 너무 똑같아서 전문가인 저도 구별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상단에 있는 인터넷 URL 부분을 확인해야 하는데, 진짜는 nid.naver.com으로 되어 있는데 가짜는 네이버와 .com 사이에 다른 문자가 섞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터넷을 사용하면서 URL 부분까지는 잘 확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가짜 사이트에 속게 되는 것입니다. 영상을 통해 가짜 사이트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화면은 그 유명한 네이버 중고나라와 똑같이 만들어 놓은 가짜 사이트입니다. 상단의 URL을 보면 가짜임을 알 수 있습니다. 가짜 사이트에서 물건 구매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로그인 화면이 나왔는데 여기에 엉터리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엉터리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했음에도 로그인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짜로 만든 네이버 사이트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본 동영상을 정리해보면 먼저 네이버 중고나라 사이트가 가짜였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로그인 화면도 가짜였습니다. 만약 가짜 로그인 화면에 정상적으로 사용하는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게 되면 입력한 정보가 해커에게 그대로 전달되게 되고 계정을 해킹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네이버나 페이스북 같이 신뢰할 만한 사이트를 가짜로 만들어서 사용자로 하여금 로그인을 유도하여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탈취해가는 방법이 가장 일반적인 해킹 수법입니다. 그런데 계정을 해킹당했는데 어떻게 메신저 피싱까지 이어질 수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해킹당한 네이버 계정 안에 내 스마트폰의 연락처가 동기화되어 있고 연락처에 저장된 이름을 통해 가족관계를 파악한 것입니다. 동기화란 자기가 사용하는 스마트폰의 연락처나 사진, 동영상이 인터넷 계정에도 똑같이 복사되어 저장되는 기능을 얘기합니다. 이러한 동기화 기능을 잘 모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이 사용하는 계정에 핸드폰에 있는 연락처, 사진, 동영상이 그대로 저장되는 것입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 많은 개인정보가 동기화된 상태에서 계정을 해킹당하면 개인정보 유출 및 심각한 사생활 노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계정에 동기화된 개인정보를 점검하고 불필요한 정보는 삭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동기화 기능을 가진 대표적인 사이트가 구글과 네이버인데요. 많이 사용하는 네이버 앱을 이용해서 전화번호가 동기화됐는지 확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이버 앱의 처음 화면입니다. 좌측 상단의 메뉴 부분을 클릭한 뒤 전체 서비스를 클릭합니다. 네이버가 제공하는 서비스 중 주소록을 찾아 선택합니다. 주소록 실행 화면에서 이렇게 동기화된 전화번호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네이버 클라우드 서비스에도 자신이 모르는 사이 저장된 사진이나 동영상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패스워드 관리입니다. 아마 여러분 대부분이 모든 사이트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동일하게 사용하고 계실 겁니다. 그 이유는 패스워드를 다르게 사용할 경우 패스워드를 기억하지 못해 분실하기 때문인데요. 패스워드를 모두 동일하게 사용할 경우 한 번의 해킹으로 연쇄적인 해킹을 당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와 구글과 같이 주소록, 클라우드 기능이 있는 사이트는 패스워드를 각각 다르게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저 같은 경우 패스워드를 모두 다르게 사용하지만 잘 기억할 수 있는 저만의 패턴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패스워드 끝에 네이버의 첫 글자인 N을 붙이고 구글의 경우엔 구글의 첫 글자인 G자를 붙이는 방법으로 패턴을 만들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패스워드를 분실하지 않고 중요 사이트의 패스워드를 모두 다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2단계 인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이는 화면처럼 네이버의 2단계 인증을 사용하는 경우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했을 때 바로 로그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의 휴대전화로 발송되는 2단계 인증 요청을 수락해야만 로그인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런데 아직 2단계 인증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거나 불편해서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앞서 봤던 것처럼 가짜 사이트가 인터넷 공간에 생각보다 많이 존재하고 육안으로는 가짜 사이트를 구별하기가 매우 힘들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계정을 해킹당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가짜 사이트에 속아 패스워드가 노출되어도 계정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2단계 인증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계정 안에 중요한 정보를 많이 보관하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2단계 인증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자주 쓰는 컴퓨터에서는 2단계 인증을 예외시킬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사용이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지금까지 메신저 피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사이버 범죄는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면 충분히 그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